여기에 claymore가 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. 우선 친구들 부르고 나는 뛰고 뛰어 뛰어 뛰어. 오, 한 번만 제발. 아, 그래도 먹었다. 그만 때려, 그만. 죽었잖아. 내려오고 있니? 내려오고 있구나. 못 올라오지. 감히 시비를 걸어? 너희 다 올 거니? 한 명씩 때리면 안 될까? 한 명씩. 나 피 회복해도 될까? 어디에 화살이 꽂힌 거야 도대체?
Unto this. Wait.
진짜 보잘것없는 거 주네?
I see. You'll come for her.
지금 데리러 가.
You tell her that her father.
난 책임 안 진다. 야야야야야! 야! 아, 제발!
아, 길이 어디였지? 분명히 어디론가 가는 길이 있었는데. 보스 몹으로 가는 길이. 아, 다시 싸워야 돼? 그만해, 그만. 어디더라? 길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. 저 가서 내려가는 건가? 아, 오. 이쪽으로 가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그렇지. 오! 오, 뭐야, 뭐야. 오, 이게 안 죽네? <laughs> 쌍날검. 뭔가 반짝반짝 거리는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이거였구나. 랜턴을 먼저 사고 왔어야 했는데. 오, 위험해, 안 돼! 아, 다시 가야 돼? 오, 출구가 어딘지 확실히 보고 저쪽으로 딱 나가야 겠다. 이렇게 나가서 한 마리씩 불러서 한 마리씩 또 나와. 오, 안 돼! 그냥 지나갈게! 제발! 어! 나 그냥 갈게. 난 너랑 싸울 마음이 없어. 못 써? 왜 못 써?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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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제발! 아, 진짜. 와!